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요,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신앙, 믿음의 삶을 여러 가지 모습으로 비유해 주고 계시는데요. 먼저 전쟁의 비유를 하십니다. 여호수아와 아말렉 족속 간의 전쟁, 가나안 정복 전쟁, 삼손과 블레셋 군대와의 전쟁, 기드온 삼백 용사와 미디안 대군과의 전쟁, 다윗과 골리앗의 전쟁, 갈멜산 위에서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대항한 전쟁 등 구약 성경은 전쟁 이야기로 가득하죠. 다 우리의 신앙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은 전쟁과 같아요. 신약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말씀하세요. 우리의 신앙이 이와 같습니다. 전쟁이에요. 마귀와의 영적인 전쟁입니다. 우리가 이 전쟁을 이기면은 권세를 얻고 또 하나님 약속해 주신 말씀의 복을 얻게 되는 겁니다. 지면은 어떻게 될까요? 지면은 다 빼앗기는 거예요. 종노릇하게 되는 거죠. 신앙은 전쟁이에요. 싸워야 되고 이겨야만 하는 겁니다. 이기기 위해서요, 우리 힘을 기르셔야 돼요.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셔야만 하겠습니다. 또 우리의 신앙을 농부가 씨를 뿌리는 것으로 또 비유를 하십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우리 신앙은요, 믿음의 삶은 눈물을 흘리기까지 씨를 뿌리는 거예요. 기도의 씨를 뿌리는 겁니다. 전도와 헌신의 씨를 지금 심는 거예요. 지금 뭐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당장에 아무런 열매 없어요. 그러나 추수의 때가 되면은 열매가 주렁주렁 복스럽게 열리게 되는 것처럼 지금 우리가 기도하는 것, 또 전도의 수고를 심고 헌신의 눈물을 뿌리는 모든 것이 주의 날에 기쁨의 단으로 반드시 거두게 될 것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의 신앙은 이 다름질하는 것으로도 경주하는 것으로도 그렇게 비유하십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자는 하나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갈라디아서 오 장 칠 절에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너희가 신앙의 이 다름질을 열심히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꾀더냐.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에 표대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서 달려가노라. 부르신 상을 바라보면서 달려가는 것, 이게 신앙인 거예요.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우리 신앙은 달려갈 길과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히브리서 기자도요, 우리 믿음의 삶을 다름질에 비유하고 있어요. 경주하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사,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다름질하는 것과 같아요. 경주하는 것과 같습니다. 다름질은 걷는 것과는 다릅니다. 신앙의 삶은 천천히 편안하게 걷는 것이 아니라 다름질하는 거예요. 힘을 써야만 하는 겁니다. 힘 쓰지 않고는 안 돼요. 성경은요, 우리 신앙을 권면하되 힘을 쓰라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힘쓰라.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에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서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우리 신앙생활을요, 편안하게 할 수 없어요. 달려가듯 힘을 쓰셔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힘을 써서 하셔야 돼요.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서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우리 기도가요, 그냥 되지 않습니다. 기도하면 기도되는 게 아니에요. 힘을 쓰셔야 돼요. 우리 기도야말로 진짜 영적인 전쟁이죠. 많은 방해가 있습니다. 힘을 써야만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기도에서 이기면은 이기는 거고요. 기도에서 지면은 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세 번 기도하셨어요. 기도하기를 힘을 써가지고 이기셨어요. 바로 그때에 이미 십자가를 이기셨었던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셨는가 보니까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힘을 써서 기도하셨었던 거죠.
우리 성도의 모임, 이 예배의 모임도요, 힘쓰셔야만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우리가 힘쓰지 않고서는 이렇게 모이는 것이 어렵습니다. 할 일도 많고 세상 일도 바빠요. 힘쓰지 않고는 빼앗기게 되는 겁니다. 모이지 못하는 거예요. 모이기를 위해서 우리 힘을 쓰셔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은요, 다름질하는 것과 같아요. 힘을 써야만 하는 겁니다. 힘써 달려가셔야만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우리의 신앙이 이렇게 힘써 달리는 것이라는 사실을 전제하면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니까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이 있으니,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이 히브리서를 쓸 때 당시에 로마인들에게는 원형 경기장이 있었어요. 그 안에서 선수들은 경기를 하고 다름박질을 하고 또 관중들은 둘러서 가지고는 그것을 지켜보고 또 응원도 했었었죠. 그 관중들을 오늘 본문에서는요, 증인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구름같이 많다, 허다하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이 신앙의 경주를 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보고 있는 이들, 그리고 힘을 내라고 응원하는 이들이 허다하게 구름같이 많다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죠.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지금 우리의 믿음의 경주하는 것을 보고 응원하고 있고요. 또 히브리서 십일 장에 언급되고 있는 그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그들도 우리들의 증인이라 우리를 지금 지켜보면서 힘을 내라고 응원하고 있고요. 또 예수님도 지금 우리를 바라보면서 힘내라고, 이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가라고 응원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지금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거예요. 보면서 응원합니다. 힘내라고, 잘 달리고 있다고, 포기하지 말라고, 넘어졌지만 괜찮다고, 다시 일어나라고, 우리 앞에 승리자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고, 조금만 더 힘을 쓰고 달려가라고 지금 우리를 보면서 응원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믿음을 따라서 말씀을 지키다 보면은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 사람들 가운데 아무래도 어울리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혼자가 되는 것 같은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더 바르게 신앙하려고 하다 보면은 더 많이 외로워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나 혼자서 외롭게 신앙하는 것 같은데 아니다. 구름같이 둘러싼 많은 증인들이 있다. 그리고 그들이 지금 내가 믿음 쓰고 있는 것, 이 믿음에 달려갈 길을 힘을 써가지고 달려가고 있는 것을 지켜보고 있고, 그리고 지금 힘내라고 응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혼자서 외로운 경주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지금 내가 믿음 쓰고 믿음 쓰면서 외롭게 달려가고 있는 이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있고, 그리고 훗날에 주의 심판의 자리 앞에서 우리가 믿음 썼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증언을 해줄 증인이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사실을 인식하면서 지금 나를 지켜보고 계시고 응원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많은 증인들이 있음을 우리 인식하면서 용기 내십시다. 용기 내어서 힘을 내어서 이 믿음의 길 계속해서 달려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가기 위해서 몇 가지 팁을 우리에게 주고 계세요. 그것들을 우리가 잘 배우고 또 그 팁을 따라서 이 믿음의 경주를 이번 한 주간 동안 잘 달려가 볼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팁이에요. 우리 이 믿음의 경주를 잘 하기 위하여서 모든 무거운 것들, 얽매이기 쉬운 죄, 그거 벗어버려야만 하는 겁니다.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우리가 경주를 잘하기 위해서는요, 빨리 달려가기 위해서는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최대한 우리 옷을 가볍게 입어야 잘 달릴 수가 있죠. 거추장스러운 것들, 그런 것들은 벗어버려야만 합니다. 자, 여기서 무거운 것, 이 무거운 것의 원어적인 뜻은 묶는 것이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가 앞으로 막 신앙에 달려갈 길을 달려가야 되겠는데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있어서는 달려갈 수가 없죠. 그것을 벗어버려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입니다. 여러 가지 모임 또는 활동이 우리의 신앙의 경주를 발목 잡는 무거운 짐이 될 수가 있어요.
동네 아주머니들과의 모임, 동창회, 친구 모임, 학부모 모임, 정치 모임, 개 모임, 동호회, 뭐 친지 모임, 이런 모임들이 뭐 나쁜 겁니까? 죄입니까? 죄 아니죠. 항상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필요할 때도 있고 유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에 경주하는 일을 갖다가 발목을 잡아서 잘 못하게 한다, 신앙에 달려갈 길을 잘 달리지 못하게 무거운 짐이 된다, 그러면 벗어버리셔야 돼요. 그 모임을 끊으셔야 돼요. 그 활동들을 결단하셔야만 하는 겁니다. 세상 모임이 너무 많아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해요. 여기저기 모임들이 많아서 여기저기 부지런히 다니시면서 정작 주님의 일에 대해서는 게으릅니다. 신앙의 진보가 없어요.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났는데 항상 그 자리에서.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 결단하셔야 돼요. 그 모임들, 그 활동들을 끊어내셔야만 하는 겁니다. 그 무거운 짐들을 벗어버려야만 좀 가벼워져서 우리 믿음의 길을 잘 달릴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잘못된 습관들도 무거운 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티비 드라마 연속극 보는 거, 또는 스포츠 경기 관람하는 거, 우리 이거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 신앙의 경주를 잘 달리지 못하도록 발목을 잡는다, 그러면 우리 조절하셔야 돼요. 결단하셔야 되는 겁니다. 야구 경기 갈 수 있죠. 구경 갈 수 있어요. 그러나 예배를 버리면서 야구 경기를 간다, 그거는 문제예요. 그거는 끊어내셔야 되는 겁니다. 또 미녀와 순정남 볼 수 있어요. 한두 번 재미있게 우리가 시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 보기 때문에 새벽 예배 못하고 셀 예배 안 하겠다, 그렇다면 그것은 무거운 짐이에요. 벗어버려야 될 겁니다. 끊으셔야 될 것들이에요. 우리의 몸을 가볍게 해야만 신앙의 달리기를 잘할 수가 있는 거죠. 또 인정에 매이는 것, 이것도 어, 무거운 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버리셨다 했었을 때 슬펐었어요. 사울에 대한 연민이, 그에 대한 감정이 그의 마음을 묶어버렸었던 거죠. 인간적인 감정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뒤따르지 못하고 또 백성을 이끌어 가야 할 그 사명까지도 묶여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책망하셨어요. 우리의 인간적인 감정들, 인정, 이런 것들이 우리의 신앙의 발목을 잡고서 잘 달리지 못하게 한다. 그렇다면은 그 인정까지도 우리 초월하셔야만 하는 거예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들 가운데에서도요, 우리가 신앙에 달려갈 길을 잘 달리지 못하도록 무거운 것들, 우리를 묶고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번 한 주간 동안 그것들을 한번 찾아보십시다. 그리고 믿음의 결단을 이루어서 벗어버리시기를, 그래서 믿음의 달림길을 잘 달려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인내가 필요해요. 믿음의 경주는 인내로서 해야만 합니다. 일 절 마지막에 보니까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우리 신앙생활은 단거리 빨리 달리기가 아니고요, 장거리 마라톤과 같습니다. 인내가 필요한 경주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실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죽을 때까지였었습니다. 인생의 어떤 한 부분만이 아니라 인생 전반에, 인생 마지막 순간까지 믿음에 달려갈 길을 달렸었던 거죠. 우리 신앙생활은 한두 번의 불같은 부흥의 그런 것 아니에요. 묵묵히 인내하면서 아무런 증거 없지만, 아무런 소리 없지만, 눈에 보이는 거 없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는 겁니다. 빨리 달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끝까지 달리는 것이 중요해요. 빨리 성장하는 것, 그것보다도 오랫동안 꾸준히 계속해서 성장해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래 참는 인내가 중요해요. 왜냐하면 인내를 통해서만 우리 믿음의 열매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했어요. 그 후부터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우리가 인내하면서 기다리셔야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 그 약속을 받고 난 이후부터 이십오 년의 세월을 아브라함이 오래 참고 인내하면서 믿음의 경주를 달려왔었던 거죠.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신 이후부터 십오 년의 연단의 길을 달린 후에 비로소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사명을 하기 시작했었던 겁니다. 약속을 얻기까지는요, 반드시 오래 참는 인내가 좀 필요해요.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에서 믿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후에 마지막 장에 가서는 인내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믿음은 인내와 같이 가는 거예요. 믿음은 이 인내를 통해서 그 열매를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 성경을 같이 찾아볼게요. 야고보서 오 장, 히브리서 뒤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꼭꼭 씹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길이 참으라. 어떻게 하라? 길이 참으라. 시작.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인내의 중요성에 대해서 거듭거듭 말씀하시죠. 믿음은 인내를 통해서만 그 약속하신 열매들을 얻게 해 주는 겁니다. 열매를 보기까지는 길이 참아야 돼요. 인내하면서 지속적으로 이 달려갈 길들을 달려가셔야만 하는 거죠. 한두 번의 헌신, 한두 번의 작정기도, 한두 번의 반짝이는 열심으로 신앙의 열매가 있네 없네 우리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해 가셔야만 하는 겁니다. 시작할 때, 우리 믿음의 시작할 때 처음에 기쁘게 또 열심으로 그렇게 시작했던 이들 가운데 지금 보이지 않는 이들도 있어요. 예, 신앙은 처음에 반짝거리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인내하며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다가 최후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관을 씌워주시는 그 자리에 있어야만 하는 거예요. 우리 인내하면서 어려움들도 있고 외로움들도 있고 또 지루하기도 하고 낙심될 때도 있지만은 끝까지 이 믿음의 길들을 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요, 믿음의 경주를 우리가 잘하기 위해서는요, 믿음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달려가셔야만 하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낙심하는 경우를 보게 되면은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시선을 빼앗길 때입니다. 좌절하고 썩내고 시험에 빠지고 포기하고 싶을 때 보면은 분명해요. 우리의 시선이 나의 연약함에 묶여 있다든가 다른 사람의 연약함에 대해서 그렇게 보고 있다든지 우리의 시선이 예수님에게서부터 놓쳤을 때 시험에 빠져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베드로 역시 오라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에 집중하고 또 파도 위에 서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집중하여 바라보고 있는 동안에는 베드로 스스로도 파도를 발로 밟고 있었었고 또 예수님 앞으로 걸어갈 수도 있었었죠. 그런데 그가 언제 물속에 빠져들어갑니까? 그의 시선이 예수님으로부터 빼앗겼었을 때부터였었어요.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할 때 이런 바람소리 우리도 듣습니다. 별소리 다 듣게 돼요. 또 큰 파도가 마치 우리를, 우리 배를 삼킬 것 같은 그런 두려운 일들, 어려운 문제들도 보게 되죠. 자, 그러나 우리의 시선이 그런 것들에 집중되어 있는 동안에 우리의 시선이 예수 그리스도를 빼앗기게 되면은 그때부터 물속에 빠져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사람 보거나 또 환경 보는 동안에는 우리 믿음의 경주를 잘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바라보셔야 돼요. 믿음의 주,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바라보시면서 이 달려갈 길을 달려가셔야만 하는 거죠. 예수님 그분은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다. 그 몸으로 우리를 대신해서 죄의 형벌을 받아 십자가에서 살찌기고 피 흘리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모든 시선은 앞에 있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그 취하실 즐거움을 바라보셨었던 거죠. 지금 앞으로 있을 그 받을 영광과 상급을 바라보시면서 지금 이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었던 겁니다. 자기를 모함하는 이들이 있었었고 배신했었던 제자들도 있었었고 십자가에 못 박는 이들도 있었었는데 그들에게 집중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이후에 영광스럽게 일으키실 그 보좌 우편에서 받게 될 즐거움들을 바라보시면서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가셨었던 거죠. 그 예수님을 우리들도 바라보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믿음의 길을 인내하며 경주하는 우리를 지켜보고 계세요. 그리고 모든 많은 증인들 중에서도 더욱 우리를 향해서 응원하고 계십니다. 이 믿음의 경주하는 동안 낙심하지 말라고, 포기하지 말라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라고 누구보다도 지금 우리를 위해서 응원하고 계시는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을 우리 인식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도 바라보고 우리를 향해서 응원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시선을 집중하면서 이 믿음의 길을 달려가셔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들 중에 혹 믿음의 경주 지금까지 잘해오셨다가 낙심되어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지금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혹 진리를 따라 믿음을 쓴다고 했다가 가족들 가운데 외로움을 당하고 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 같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그렇지 않고 지금 많은 증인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면서 그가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 조금 더 힘을 내라, 계속 믿음에 달려갈 길 달려가라 응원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 눈을 열어서 볼 수 있기를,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 믿음의 길을 완주해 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걷는 것이 아니라 달리는 것과 같아요. 오래 달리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이 신앙의 경주를 우리도 좀 잘 달려가기 위해서 이번 한 주간 동안에 무거운 짐들, 우리를 얽매고 있는 죄의 못된 습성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찾아보고 그것을 벗어내는 결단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인내로서 끝까지 달려가십시다. 한두 번 반짝이는 거 보이지 눈에 띄기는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끝까지 남아 있어서야만 하겠습니다. 끝까지 인내로서 이 길을 달려가십시다. 그리고 여러 보이는 것들 또 여러 들리는 말들도 있지만 그 모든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더욱 집중하여 바라보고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이 길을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